Hong Kong, make some noise! 네, 가까이 무대는 서울 공연에서도 무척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는데 홍콩에서도 역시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.
啱啱嗰首 Stay 咧喺首爾做演唱會嘅時候咧，舞台下面嘅反應都好熱烈啊！今日喺香港唱嘅時候，大家果然反應亦都一樣咁熱烈喎，真係好開心啊！
네. 저희가 서울 콘서트에서도 이쯤 되면 굉장히 멤버들이 힘들어했었는데 오늘 어떠세요?
我哋喺首爾做演唱會嘅時候，唱到呢個時候，成員大家都開始有啲攰啦。今日大家又點樣呢？
네, 모르겠어요. 굉장히 힘든데요.
我都唔係好知，好似都有啲攰啦。
그렇습니다. 굉장히 흥분된 상태고요.
但係係好興奮嘅狀態啊！
이번 공연은 그 어느 공연 때보다도 신나고 즐겁게 하고 싶은 마음이 커서 setlist도 정말 밝은 곡 위주로 구성을 해봤는데요.
咁今次嘅演唱會呢，因為咧想比之前任何一次演唱會都更加開心、更加興奮啦，所以我哋咧選曲上面咧亦都選咗一啲好開心嘅歌嘅。
어때요? 공연이 더욱더 재밌으신가요?
大家覺得點啊？係咪更加開心啊？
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.
我哋都好開心啊！
네, 맞습니다. 여러분들의 뜨거운 함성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진짜 이렇게 땀 흘리고 있는 것 같아요. 보이시죠? 지금 저희의 땀이.
因為大家咁熱烈嘅歡呼聲，所以我哋亦都喺度流緊汗。大家見唔見到我哋嘅汗啊？
네, 여러분들 아직 공연 반도 안 끝났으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즐겨주시면은 진짜 오늘 있는 에너지 전부 다 여기다 다 쏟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咁而家咧演出咧就到咗一半，但係希望大家咧去到完場之前咧都用盡大家嘅 energy，大家一齊好開心咁度過今晚啊！
와, 다음 무대 뭐죠?
네,
다음 무대는 예.
다음 무대는 아름다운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는 노래입니다.
下一首歌係為美麗嘅大家而送上嘅歌曲，
아름답다 들려드릴게요.
就係 Beautiful 啦。